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슈퍼펭귄 두 번째 편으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또 슈퍼펭귄 정말 고전 게임의 컨텐츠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게임인데 어떻게 이 편을 가지고 왔느냐? 조회수가 잘 나왔으니까요. 어, 조회수만 잘 나오면 언제든지 저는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죠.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바로 스타트 보자. 코인이 오천 코인이 있는데 업그레이드를 좀 할 수가 있네요. 자, 제가 몇 미터까지 갔었죠? 최고 기록이, 아, 여기서는 또 최고 기록을 못 보는구나. <laughs> 오? 역해로 달릴 수 있다. 얘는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여러분들. 좋다. 캐릭터라도 바꿔서 가야 뭔가 좀 다른 맛이 있겠죠? 바로 오늘 역해로 갑니다. 가자, 팽순아! Let's go! 아, 팔천구백팔십육 미터를 갔네요, 제가. 아, 이게 또 컴퓨터로 하기 때문에 빠르게 못 피한다는 게 단점이긴 하거든요. 좌우로 움직이는 게 이 속도밖에 안 돼요. 더 빠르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자, 고드름. 이 억가가 상당하단 말이지. 사라라라라라라라라. 바로 왼쪽으로 가면서 물고기 냠냠냠냠. 물고기를 많이 먹어줘야 돼요. 아, 이 단 점프 세팅 안 했다. 아, 이거 이 단 점프 구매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죠? 이 단 점프 없으면은 진짜 억가 제대로 당하거든요, 이거. 물고기 보너스! 벌써 시작부터 근데 억가로 좀 당하긴 하네요. 물고기 별로 필요 없는데. 필요 없는 것만 잘 아우! 아와와와와. 위험했습니다. 어? 어! 고드름만 조심하면 돼. 고드름이 억가를 많이 해. 오케이, 로켓 라이더! 바로 천구백 미터까지 도달해버렸고. 슈퍼펭귄 옛날이랑 달라진 게 없네. 예, 달라진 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슈퍼 울트라 고전 게임이라는 증거죠. 자, 한 번 더. 나이스 로켓 라이더. 야, 느낌 좋은데요? 최고 기록 도전하는 게 부활 한 번까지 인정이거든요. 부활 두 번은 no인정입니다. 어? 억까 당했다. 아, 지금 억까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제가 이게 더블 점프만 있어도 살았는데. 고드름 감소? 이것도 좋은데? 그러나 일단 더블 점프 먼저. 더블 점프 무조건 있어야 되고 천 미터 로켓도 있네. 고드름 감소 안 되죠. 이게 하나밖에 장착이 안 돼가지고 더블 점프 장착해서 가겠습니다. 달려보자. 자, 오늘은 좀 만 미터로 넘어가 보고 싶은데, 아, 이게 게임이 진짜, 진짜 어렵단 말이죠. 어, 근데 이 팽순이가 좀 괜찮긴 하다. 배경 자체가 좀 파란색이다 보니까 초반에 주는 그 파란색 기본 캐릭터 있잖아요. 걔도 파란색이어가지고 좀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팽순이는 완전 분홍색이니까 잘 보이네. 펭귄 먹어주고 물고기 흡입기, 더블 점프, 통나무 위로 올라가 버리기. 아, 안 되네요. 까비. 오케이. 적어도 한 이천 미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어? 어, 뭐지? 어, 방금 약간 <laughs> 약간 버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저 약간 발가락 걸렸던 것 같거든요? 방금 발가락 걸렸는데 살았어. 왜 살았는지 모르겠다. 자, 아! 아! 아우! 부활. 가자! 오, 오, 점프해서 피해주고, 점프해서 피해주고, 점프해서만 피해주고, 기다렸다가 점프 한번 해주고, 먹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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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살아있어. 먹물에 맞아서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일단 살아는 있습니다. 저리가 이 문어 녀석들. 아! 호, 호, 호. 자, 일단 오천 미터까지 왔습니다. 절반 정도 왔고요. 목표는 일단 만 미터인데 으, 으, 아직 뭐 만 미터까지 가려면 좀 많이, 많이 남긴 했어요. 뭐야? 실패! 아, 분명 점프로 했는데 왜 이렇게 높이 점프를 안 했지? 펭순아, 정신 차려! 에이! 에이! 다시 더블 점프. 아, 팔백 원. 아, 더블 점프 너무 비싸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물가가 여기도 많이 올랐네. 일단 가겠습니다. 댓글 보니까 막 어? 만 칠천 미터까지 갔다 그러는데 버그 아닙니까? 핵 아니에요? 내가 못하면 <laughs> 믿지 않는다. 아, 좋아요. 무적질주. 이때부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무적질주가 어, 뭐야? 어? 이게 걸려? 잠깐만. 약간 버그를 찾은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왜 걸리지? 걸리면서 게임이 멈췄거든요? 괜찮은데? 좋아, 나중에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점프 한 번만 해서 로켓 오케이, 사천 미터. 부활을 안 썼다라는 게 포인트죠. 좋아, 아직 목숨 하나가 여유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 아, 물고기 상자 까비. 오, 아우, 아우. 아, 물고기 보너스 까비. 조심해야 돼. 고드름. 아! 물고기를 먹으려다가 그만 사망. 예, 광고 한번 볼게요. 부활! 유후, 펭순이 살아났어요. 펭순이 달립니다. 아우, 조심해요. 왼쪽에 달라붙어서 오른쪽에 달라붙고 기다려요. 문어 대가리 사라져버렸. 오케이. 고드름만 조심하면 됩니다. 헛! 오케이, 로켓라이더. 자, 이러면 칠천 미터까지 안전하게 가죠. 칠천 미터 도착. 진짜 억까. 진짜 쌉 억까. 어떻게 해도 살아남을 수 없었음. 인정하십니까? 부활하자! 근데 억까도 게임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 인정해야죠. <laughs> 머리 벽에 박혀있는 거 봐.
<laughs> 여긴 어디? 나는 누구? <laughs> 이게 같이 들고 가는 게 안 돼. 같이 들고 가는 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텐데. 어? 오, 이거 이거. 그렇지. 오, 이러면은 생명력 보너스랑 더블 점프까지. 와우! 근데 고드름 감소가 더 탐나는데? 어차피 생명력은 하나 보너스가 있으니까 고감으로 가자. 고감으로 가면은 고드름이 이제 안 나오겠죠? 오케이. 또 억까당하면 좋겠다. 니 나중에 똥 쌀 때 똥 안 나와서 똥꼬 아팠으면 좋겠다. 좋았습니다. 소심한 복수였고요. 야, 고드름 감소했잖아! <laughs> 야, 고드름 감소했는데 <laughs> 벌써 나오면 어떡해! 일단 아이템 사느라 물고기를 많이 썼기 때문에 물고기를 좀 많이 많이 수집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야. 자, 물고기 help. 오, 괜찮습니다. 뭐 초반에는 뭐 어려운 게 없으니까 굳이 뭐 로켓 라이더라든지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어? 여기서 부활 쓰는 건 좀 에바죠? 아, 겁나 어렵네 진짜 게임 진짜. 자, 생명력 보너스 쓰고. 아, 뭐야, 팽돌이로 돌아왔다. 오, 팽돌이 좋아. 역시 팽순이보단 팽돌이지. 근본으로 가자고요. 근본캐가 진리라고. 음, 어, 이거 버그. <laughs> 버그다! 좋았어. 단 이 회차 만에 버그를 발견하다니. 어, 잠깐 쉴 수 있게 되었어. 휴. 핫. 어, 어디로 가야 돼? 아! <laughs> 아! 아, 강제 부활 당했다. 아, 생명 보너스 들고 가가지고 아, 강제 부활 당해버렸어. 오히려 근데 어차피 망한 게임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하니까 뭔가 좀 마음이 편안하네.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고기 보너스. 아, 좋습니다. 편하게 죽었네요. 어, 나중에 아깝게 죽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아쉽지 않게 죽는 게 오히려 이득이죠. 자, 다시 더블 점프. 자, 찐막 찐막 도전. 이번에야말로 진짜 만 미터 깰게요. 무빙 무빙 보이시죠? 미쳤습니다. 무빙 속도 미쳐버렸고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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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피엠 삼백오십이다 이 정도면. 밍모님 방해꾼 문어 닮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칭찬으로 들을게요. 저는 이 문어가 귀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또 귀엽다라는 말을 돌려 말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어, 뭐야! 이게 왜! 와, 발가락 하나 접질렀다고 이렇게 죽는 거야? 아, 찐찐막 갈게요. 아, 이건 너무 억울하다. 방금 건 진짜 너무 억울했어요. 억까, 억간지 아니면 제가 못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방금 건 조금 억울하긴 했다. 근데 물고기를 좀 먹으면 점수를 좀 높여줬으면 좋겠어요. 물고기를 잘 먹는 것도 실력 아닌가? 그렇지 않나요? 물고기를 먹어도 좀 막, 어? 거리가 좀 늘어난다던가 약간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딱 먹으면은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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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있을게요. 조용히 있을게요, 고드름 선생. 조용히 있을게요. 불만 안 가질게요. 게임 그냥 즐길게요. 살려만 줘, 살려만 줘. 아! 이 고드름 소리만 들어도 섬뜩하네. 고드름 선생 제발. 아! 좋은 것 좀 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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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억까 자제 좀요. 이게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더 억까가 심해지거든요. 왜 이럴 때는 로켓 라이더라든지 어? 슈퍼 펭귄이라든지 뭔가 좀 나와줘야지. 띠! 야! 못 구했다. 미안하다. 다음에 구해줄게. 야! 씨! 아니 물고기 길에다가 고드름 까는 건 아니잖아. 저걸 어떻게 보고 피하냐고. 좋아, 그래도 많이 왔다. 절반만 더 가면. 아니 왜 자꾸 물고기 보너스 주세요. 아니 슈퍼 펭귄도 있고 다른 것도 많은데. <laughs> 불만 안 가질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게임할게요. 그냥 그냥 가게만 해주세요. 아니 아, 아닙니다. 불만 가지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냥 입 다물고 하겠습니다. 고드름만 고드름만 주지 마세요 제발. 슈퍼펭귄. 아, 로켓 라이더. 좋아, 이렇게만 꿀 빨면 돼. 이렇게만 꿀 빨면 만 미터 갈 수 있어. 아! 아! <laughs> 야 진짜, 아니 시야를 가려서 떨어지면 어떡하라고. 아 진짜 너무하네. 야 퇴퇴퇴 슈퍼펭귄 퇴퇴퇴다 진짜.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만 미터를 넘어가는 걸 진짜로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라이 밍바.